이하로 몽키 스패너를 찾기 힘든데, 이 스탠리에서 초소형 몽키 스패너를 만들고 있어요. 이제 이 백 밀리미터짜리인데 이게 이것도 뭐 흔들리는 건 매한가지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거 흔들리는 게 매한가지여서 견고한 작업에서, 정밀한 작업에서는 몽키 스패너를 쓸 수가 없긴 없는데, 그럼에도 우리가 막 육 밀리미터, 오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 막 이런 거 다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럴 때 쓰는 제품입니다. 이게 정밀한 작업을 뭐 불피, 어, 어쩌다가 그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우리가 이제 몽키 스패너를 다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뭐 정밀한 작업에서도 간혹 쓰지만은 보통 일반적인 작업에 쓰는 게 이 스탠리 사 인치짜리 어, 몽키 스패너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팔십칠 다시 사백삼십 이렇게 넘버링이 찍혀 있고 백 밀리미터짜리인데, 이 백 밀리미터짜리 이하로 더 작은 몽키